닉네임만 일본어죠?
파이팅.
파이팅. 日本人ですか?
日本人ですよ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わかりますわかります.
오리사 맥크리.
오케이.
맥크리.
겐지 필.
나이스.
나이스.
디바 쿨잠.
아. 맥크리 빰피.
힐수류탄 이 초에. 아, 이거 로드호그 잡아야 돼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힐 밴 좀, 힐 밴 좀.
오케이, 넣었어, 넣었어, 넣었어. 왜 석양? 어, 씨발. 으. 오케이.
나 이제 나 정말 힐 좀.
아!
대만.
죽고 있어, 죽고 있어, 죽고 있어.
디바 루시오 비벼.
한 대만 더 때려줘.
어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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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한 대만 더 때려줘. 한 대만.
둠비, 둠비, 둠비 좀, 둠비 좀. 이, 이제 줄게, 이제 줄게. 잠깐, 잠깐, 살짝 옆으로.
호그 노그랩.
오케이, 이제, 이제, 이제 줄게.
이거 디바는 부숴줘. 디바는 부숴줘.
디바 부숴봐요.
디바 필.
호그 힐 밴, 호그 힐 밴, 호그 힐 밴.
호그 힐 밴. 호그 잡아요. 나이스.
컷.
이거 젠야타 이제 잡자, 젠야타 잡자.
디바 케어 일단.
디바 필. 디바 필.
디바 필, 나이스, 디바 컷.
컷.
왼쪽 맥크리.
겐지 힐 밴, 나이스.
어, 나이스. 손 하나 오른쪽.
송하나 송하나.
어, 손, 손, 손 하나 개피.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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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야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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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따.
야타 야타 필. 야타 컷.
메르시 힐 밴, 메르시 힐 밴, 나이스.
컷.
호그 잡자, 호그 잡자. 호그 잡을 수 있어, 나이스. 오케이.
아, 나이스.
아우, 억지로 밀었고요.
<laughs>
아, 지리고요. 어, very good.
나이스.
파이팅.
파이팅.
화이또.
오케이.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디바, 디바. 윈스턴.
윈디.
오케이, 윈디. 제우스, 제우스, 제우스.
어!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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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
아니,
아 씨발 우클릭 예사. 아 이거 좀 억울한데?
좀 에바였고요. 뒤로 빠지자. 윈스턴 힐 밴. 그 호그니 알아서 살아야 돼, 님은.
일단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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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디바 잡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위도, 왼쪽 위도, 왼쪽 위도.
윈스턴 때리는 중.
위도 필 위도 필.
루시, oh my god.
윈스턴 잡자. 상대 윈스턴 잡자.
위도 잘랐어.
나이스.
야 밟을게.
어.
아 씨발 뭐 맞고 죽은 거야. 아 나.
상대 수비궁 두 개 다 빠졌어.
어, 살려줘!
어.
살려줘!
어, 바이바이.
助けてくれ루시우군!
<laughs> 바이바이.
어.
<laughs> 바이바이.
야, 나, 나 너무 좋다.
<laughs>
진짜.
위도 이 층.
위도 보러 갈게.
오케이, 위도우 이 층.
비트도 있고.
윈스턴 힐 밴. 아이구야.
계속 쫓아와.
뒤에 위도.
겐지 재웠어, 겐지 재웠어.
아!
Oh my god!
아! <laughs>
하던 거 해야지.
맞아, 리퍼가 리퍼 좋을 것 같아. 위도 못 잡아서 그렇지. 싸움은 이겨, 싸움은 이겨. Nice, nice, nice. 야, 그 녀석한테 뽕 줬어. 할 수 있겠지? 재웠어. 위도우 재웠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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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윈스턴 보는 중. 이거 필이야.
원숭이 필.
컷!
겐지 컷.
나이스.
야타 필, 야타 필, 야타 필, 야타, 야타 컷.
<laughs> 오른쪽 디바 였다.
디바 필.
디바, 디바, 디, 오른쪽 디바.
디바 필, 디바 필, 디바 필.
오른쪽 디바, 오른쪽 디바.
어?
까비.
왼쪽, 왼쪽.
와우, 님들 쌉 오지는데요, 저?
하와이.
트래킹이 병신이라 트랙가 안 되네.
류재용 해버렸는데? 어?
뭐 데리고 열심히 이겨봐야지.
아! 비벼 트래커네! 제발 디바 좀 깨우지 마, 씨발!
아, 미안. 미사일 삼 층. 오케이, 나이스.
Backdoor 조심, backdoor 조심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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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토, 나이토.
나 hiding하고 있을게. 걔네 위치 들키면 힘들다, 나는.
어, 디바.
누가, 누가.
Nice, nice.
아니,
리퍼 형 미안.
왜?
뭐 맞고 뒤진 거야? 아니, 아니, 괜찮아. 아니, 근데 뭐 맞고 뒤진지 이해가 안 가네.
화물 뒤에서 막자.
젠야타 한 대, 젠야타 한 대. 초월 빼놨다?
돌 빠졌고 뒤에서, 뒤에서 천천히.
비벼, 그냥 비벼봐.
어?
이백 개 이제.
한번, 한번, 한번.
억지로 비벼, 억지로 비벼.
아! 어.
아, 그거 에바였어. 윈스턴 제우스 깨우지 마. 디바 계속 붙어.
Nice, nice, nice.
뒤에 윈스턴 잡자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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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윈스턴 잡자. 여기 윈스턴, 윈스턴. Come on!
디바 필.
디바 개피, 디바 개피. 윈스턴, 윈스턴 개피. 디바 윈스턴 개피.
아, 치킨쿤이 잘한다.
나이스. 지금 누구 자를 수 있으면 자르면 딱 좋은.
휴먼, 휴먼 계정이 맞아? 휴먼 유저 아닌 것 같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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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배그, 배그에서 그래, 배그에서 그래.
아, 실력 안 죽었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, 잠깐, 오케이, 힐 줬어. 나 뽕 다 찼어.
어! 어, 나이스, 나이스.
겐지 필! 나 힐 줄 수 있어?
그, 차, 차에 붙어봐, 차에 붙어봐.
내가 붙을게.
또 하나.
송하나 필, 송하나 필.
메르시 힐 밴, 메르시 힐 밴.
윈스턴, 윈.
원숭이 컷.
제냐 필.
겐지 뒤에.
맥크리.
제냐 컷. 나이스.
겐지 안 비빈다. 나이스.
아.
와, 또 나이스. 오케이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아, 형님, 나이.
<laughs>
야, 이걸 이기네. 와, 씨. 야, 싸 멋이고요.
아, 기분이 좋다.
여러분들 저를 빛이라고 불러주세요.
근데 존나 아파.
감사합니다.
뭔지 모르겠는데.